매일 집에서 하니까 이 하지정맥이 많이 없어졌어. 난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 저 써놓은 것도 보고 이게 하지정맥이 난다 하길래 이걸 해보니까 제일 시원하게 좋대 나는.
닥터큐 발목펌프.
아, 이거 하지정맥에 이게 진짜 이게 좋대요. 내가 써보니까 이게 하지정맥이 나섰다. 이래가지고 사세요 이래 하고. 진짜 이 하지정맥이나 거창했어. 이리 막 튀어올랐었거든.
많이 호전되셨나요? 아버님, 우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자, 능자, 구자.
닥터큐 발목 펌프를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 이거 지나가다가 하길래 한번 들어와서 치료를 해봤어요. 이게 하지정맥이 있었거든, 내가. 그 하지정맥이 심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이라고 하고는, 아, 이거 사야 되겠다. 해보니까 좋더라고, 시원하게. 걸음 걸어도 다리가 가볍고. 그래서 그리고 매일 집에서 하니까 이 하지정맥이 많이 없어졌어. 하지정맥 한 10년 넘었어요. 이 손가락만 이렇게 올라서 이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어, 또 여기. 지금은 많이 없어졌잖아요. 5, 6, 7, 두 달 됐는데 이 효과가 있네. 계속 집에 가면 이제 누워서 하고 있거든. 딴 건 안 하고 이게 다리만 치료해, 이게 아파기 때문에. 집에 가면 정말 이게 하고 싶어가지고 누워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하고 시간만 나면 치료 이걸 합니다. 이게 다리 때문에.
그러면 병원 치료를 같이 받으셔서 호전.
안 받았어요. 병원 치료는 안 받았어요. 여기 서면에 수술하러 가니까 약하고 뭐 한 달인가 뒤에 오라 가서 뒤에 한 달 뒤에 뭐 기계를 퍼뜩 세 개 사가지고 하고나 병원에는 안 갔어요. 아니 가보지도 않았어. 이게 났는데 가볼 필요 없다니까.
닥터큐를 사용하시고 효과를 보신 거예요?
예. 이거 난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 저 써놓은 것도 보고 이게 하지 정맥이 난다 하길래 이걸 해보니까 제일 시원하게 좋대 나는.
닥터큐 발목펌프.
아, 이거 하지 정맥에 이게 진짜 이게 좋대요. 해보니까.
아내분이랑 그 지인분을 사용하시고 어떻다고 하시던가요?
그러니까 배가 들어갔다 해, 배가.
아,
당뇨가 있어서 심해서 내가 사줬거든. 그 당뇨도 좋아진 것 같고 배도 들어갔다 하고 이러대요.
닥터큐 발목 펌프기가 좀 비싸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니, 내 해보니까 시원하니까 그냥 뭐 그런 생각 없이 사고 싶어서 샀죠. 내가 써보니까 이게 하지정맥이 나섰다. 이래가지고 사세요 이래 하고.
닥터큐 발목 펌프기를 한 문장으로 정의한다면?
무조건 다 생활 필수품으로 있어야 된다고 나는 보고 있어요, 이거. 진짜 이 하지정맥이나 거창했어. 이리 막 튀어올랐었거든.
많이 호전되셨나요?
많이 좋아졌어요. 내가 그걸 느끼지 돼요. 그래서 선전을 한다, 여기 와서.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좀 해주세요.
아, 그래. 닥터큐가 많이 보급이 돼갖고 국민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거 한 가지 그겁니다. 건강이 최고 아닙니까? 그래서 막 부산 시민이 전부 다 이걸 한 개씩 사가가지고 사용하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나는 바람이 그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